어쨌든 미라클 타임을 한다고 합니다. 미라클 타임에는 큐브별 등급 상승 확률이 2배가 되는데요. 등급업만으로도 돈벌이가 되는 수상한 큐브 장사 방법을 알아봅시다. 방어구에 망토를 선택해 세라프의 망토를 검색합니다. 가격이 가장 저렴하고 레어 잠재가 붙어있는 물건으로 구매를 해서 수상한 큐브를 돌려줄 겁니다. 수상한 큐브를 돌려서 등급을 에픽으로 올려줄 건데요. 미라클 타임에 돌리면 2배 확률로 더 빠르게 에픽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 에픽이 되었으면 주스탯 9퍼가 나올 때까지 돌려줍니다. 시세를 확인하고 동급의 아이템보다 저렴하게 올려둡니다. 문라이트 망토를 검색해 가장 저렴한 매물을 구매해줍니다. 잠재가 없으니 잠재 능력 부여 주문서를 구매해 발라줍니다. 스큐를 돌려 에픽으로 등급업 시키고 주스탯 9%를 만듭니다. 장신구 반지에서는 실버 블라썸 링 노작을 구매해봅시다. 스큐로 에픽 등급업을 하고 주스탯 9%를 맞춰서 파는데 실버 블라썸 링은 그냥 자보 에픽도 나름 잘 팔리니 그냥 싸게 올려볼게요. 다음은 EPI 목걸이입니다. 노작을 구매해 에픽을 만들고 주스탯 9%를 노립니다. 근데 스큐 아까우니 그냥 luck 6%에 만족하고 싸게 올려둘게요. 다음은 얼굴 장식 응축된 힘의 결정석입니다. 이템은 추옵 60급 이상인 레어템을 골라줍니다. 잠재 3줄이 잘 팔리기 때문에 금빛 각인의 인장을 사용해 잠재를 3개로 만들어줍시다. 인장은 유니온 상점, 코인샵, 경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스큐로 에픽을 맞추고 추옵이 높은 스탯의 9%를 맞춰줍니다. 비슷한 급의 매물보다 저렴하게 올려둡니다. 다음은 아쿠아틱 레터 눈장식입니다. 추가 옵션에서 all stat per 증가를 4로 두고 검색해 기본 추옵 60급 이상 매물을 찾아줍시다. 가능하면 2개 이상의 스탯이 비슷하게 높은 매물을 구매해주는 게 좋습니다. 스큐 돌릴 때 둘 중 하나만 나와도 되니 확률상 스큐 사용을 줄일 수 있어 이득입니다. 아쿠아틱 레터 눈장식도 금빛 각인의 인장으로 잠재를 3줄 만들어줍시다. 스큐를 돌려 에픽으로 만든 다음 추옵에 맞는 스탯 9%를 만들어줍니다. 다음은 어깨장식 로얄 블랙메탈 숄더입니다. 어깨장식도 인장으로 잠재를 3줄 만들고 스큐를 돌려 에픽 등급업과 주스탯 9%를 만들어줍니다. 일단 여기까지 제가 주로 하는 수상한 큐브 등급업 장사 아이템 소개였습니다. 수상한 큐브가 적게 들어갈수록 이득은 커집니다. 교불 애잠이나 경매장에서 사지 않고 각종 코인샵이나 보상으로 애잠을 구해 바른다면 스큐값도 아낄 수 있겠습니다. 그럼 모두 미라클 타임 대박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은 초보 유튜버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